안녕하세요. 모두다로운이에요. 오늘의 스물여섯 번째 여행지는 부산, 부산입니다. 지인의 결혼식 방문으로 인해 놀러온 부산. 볼거리, 먹거리, 저와 함께 따라가 보시죠. 저희는 송정해변 근처에 라온호텔에 숙박했어요. 낙곱새로 유명한 개미집을 찾았어요. 여기 지점 카카오맵 평점이 낮아서 걱정이 많았는데 그래도 평균은 하더라고요. 기본 반찬은 이렇게 나오고요. 밥에 비벼 먹게 준비되네요. 불을 켜면 금방금방 익어서 먹을 수가 있어요. 해변 열차가 운행 중인 송정해변으로 산책을 나왔어요.
안녕하세요. 모두다로운이에요. <laughs> 오늘은 송정에 왔습니다.
안녕 부산, 그리고 송정해변 즐거웠어. 스타벅스에서 쉼도 취하고 선물 받은 운동화 인증사진도 찍고 개인적으로는 해운대보다 송정이 더 조용하고 아늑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겠지만요.
지난 저녁 길을 걸을 때 손님이 많아서 방문했는데요. 막상 먹어보니 딱 체인점 맛이었어요. 맛은 평균이랄까? 김치도요. 그래도 한 끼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입구에 십이지신상과 사진.
너무 멋있다. 너무 잘한다.
절 바로 앞에 바다가 있다 보니 전망이 너무 좋아요. 바로 복권을 사러 가야 할 만큼 뭔가 복이 들어올 것 같은 비주얼이죠? 중국 느낌이 확 나는 불상도 있더라고요. 불교 신자는 아니지만 절에 오게 되면 저도 모르게 소원을 빌어요.
저와 함께한 부산 여행 일 탄 어떠셨나요? 만족스럽지 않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점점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